안녕하세요. 한남뉴타운 중심에 위치하고 있는 열린부동산입니다. 최근 서울시 재정비 사업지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시공사 조기 선정이 한남뉴타운에도 적용되는데요. 그 내용과 한남뉴타운 3구역 소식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정비 사업장의 시공사 조기 선정에 관해 서울시에서는 사업 속도를 높이는 것과 자금 조달의 원활화를 위한 목적으로 재개발 재건축 단지에 대해 시공사를 조기 선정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사업 시행 인가 이후 시공사를 선정하였던 것을 조합 설립 인가 이후 선정할 수 있도록 올 상반기에 서울시 조례를 개정했고 7월 이번 달부터 시행하고 있습니다. 서울시 시공사 조기 선정 대상 정비 사업지는 116구역입니다. 그중 강북 한강변 재개발 재건축 단지에서 시공사 조기 선정의 최대 격전지가 될 곳은 여의도 한양아파트와 한남 4구역, 한남 5구역입니다. 이곳은 이미 수주의 최대 격전지로 오래전부터 대형 건설사가 포진한 상황입니다. 시공사 조기 선정된다는 소식과 더불어 사업의 속도를 낸다는 기대감으로 한남뉴타운의 20억 미만의 매물과 그동안 하향 조정되었던 매물이 다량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한남 3구역 조합에서 알려온 소식으로 도정법 제39조 조합원의 자격 등에 따라 용산구청으로부터 2023년 6월 23일부로 관리처분 계획 인가 및 고시를 받았습니다. 관리처분 인가 후 건물 또는 토지를 양수한 자는 해당 물건에 대해 분양권이 박탈되어 현금 청산된다는 내용과 도정법 제81조 관리처분 계획 인가 고시가 있는 때에는 이전 고시가 있는 날까지 종전의 토지 또는 건물을 사용할 수 없다는 조항에 따라 관리처분 계획 인가 이후 새로운 임대차 거래를 하는 경우 민형사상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공문이 전해지므로 사실상 한남 3구역은 거래가 정지되었습니다. 한남 뉴타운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이 점 잘 살펴보시고 매수의 기회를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한남 뉴타운 전문 열린부동산이었습니다.